어, 이 말씀만 보면은 왜 오늘 말씀 제목을 교회를 잘 지켜주세요 라고 했는지 조금 이해는 안 갈 수도 있어서 제가 쉬운 성경으로 오늘 본문을 또 준비해 봤습니다. 우리 앞에 보면서 어, 쉬운 성경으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자신들과 모든 맡겨진 양떼를 잘 살피고 그들을 잘 돌보십시오. 성령께서 여러분을 감독자로 세우셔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의 피로 사신 교회를 돌보게 하셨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이십 장의 배경은 바울 사도가 예루살렘 행을 향하여 나아가는 도중에 밀레도라고 하는 곳에서 어, 이제 다시는 내가 돌아올 수 없겠구나 하는 것을 짐작하고 에베소 교회에 있는 장로님들을 밀레도라는 곳으로 초청하여서 그 장로님들과 함께 마지막 교회에 대한 당부를 드리는 그 어, 배경입니다. 아멘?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을 밀레도라고 하는 그곳에 초청하여 오신 그 장로님들 대상으로 자기가 어떻게 교회를 세웠고 그 교회의 성도들을 어떤 마음으로 목양했고 그러면서 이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주님이 피로 값주고 세우신 교회이니 그 교회를 잘 지켜달라 하는 그 당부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울 사도는 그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가라라고 하고 있어요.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삼가라는 말은 국어사전적 의미로는 몸가짐이나 언행을 조심하라는 뜻인데요. 이 말의 진의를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 아까 쉬운 성경으로 본문을 찾았던 것입니다. 다시 한번 쉬운 성경 띄워주시면 여러분은, 여기서 말한 여러분은 장로님들을 말하는 거겠죠. 여러분은 자신들, 자신들과 그리고 모든 맡겨진 양떼를 잘 살피고 잘 돌보십시오. 아멘. 성령께서 여러분을 감독자로 세우셔서 이제 중요한 문장이 나오죠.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의 피로 사신 교회를 돌보게 하셨다. 여러분 너무 감동이지 않습니까? 주님이 피로 값주고 세우신 이 교회를 나 같은 자에게 맡겨서 돌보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거 엄청난 축복이죠. 가문의 영광이죠. 현대 기업은 아니더라도 일반 중견기업의 간부가 돼도 가문의 영광이어서 그날 파티를 여는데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지금 우리에게 맡기신 거 아닙니까? 아멘. 이 교회에 관련된 그 이야기가 나오니까 생각이 나는데요. 우리 작년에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조병수, 우리 몇 주, 셋째 주에 오시는 조병수 교수님, 목사님 통해서 위그노 관련된 우리 종교개혁 세미나를 하면서 그분이 했던 메시지가 기억이 납니다. 장로들의 역할이 뭐냐? 교인을 대표가 장로거든요. 성도들의 대표가 장로인데 한국교회의 안 좋은 문화가 뭐냐? 성도들의 대표라고 하니까 성도들의 불만을 다 모아가지고 담임 목사한테 가서 이야기하는 것이 성도들의 대표인 장로가 하는 역할이 아니라, 제가 한 거 아니에요. 그분 한 얘기 그대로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진짜 장로의 역할은 성도들의 대표로서 집집마다 찾아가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한 자들을 혼내는 게 아니라 주님의 마음으로 권면해서 잘 마지막 때의 신앙을 지키도록 하는 그 역할을 대표로 하라고 장로로 세운 것이다. 그래서 최근에 우리 교회 협동 장로님들 참 저는 감사해요. 이렇게 임명하기 전날에 제가 장로실, 우리 당회실로 어 이렇게 좀 오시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두 분의 장로님께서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다름이 아니라 이제 내일 우리 당회에서 우리 장로님들을 교회 협동 장로로 임명하려고 합니다 하면서 저 담임 목회자의 목회 철학은 우리 교회 이름처럼 저도 죽을 때까지 그렇게 몸부림칠 테니 여러분들도 도와주세요, 그렇게 해주세요 하는 차원에서 본이 되는 장로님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스트레스 받지는 마세요. 우리는 예수님이 아니기에 죄인이고 연약한 자에게 쓰러지고 넘어질 수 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마음가짐은 본이 되는 장로, 본이 되는 목사로 서 있어야겠다는 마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하면서 제가 부탁드린 것 다른 것은 아닙니다. 이 예배를 잘 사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했더니 우리 모 장로님은 새벽 기도회를 완전히 사수하셔서 그냥 하나님께 그냥 내어드리는 삶을 살아내고 있고, 또 우리 모 장로님은 수요일인 또는 금요일 둘 중에 하루라도 사수하셔서 바로 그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을 보니까 제가 너무 감사했어요. 뭐 우리 남장로님, 김중희 장로님은 말씀드릴 것도 없고 열심히 본이 되어 주셔서 하셨고, 또 원로 장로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laughs> 우리 원로 장로님이 먼저 본을 보여주셨기에 지금까지 아름다운 이렇게 후임 장로님들이 잘 하고 계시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정말 감동받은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주중 예배 안 나온다고 해서 그 장로님을 뭐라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기에 그 사람 나름대로의 신앙을 하나님이 주셨고 세워가시겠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담임 목회자의 요청이 그러하니 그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감사했습니다. 오늘 바울 사도도 밀레도의 장로님들을 초청해서 그 장로들에게 이야기하는 것 중에 많은 이야기를 했지만 대표적인 것은 하나님이 피로 사신 교회를 잘 보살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왜, 왜 바울 사도가 이 장로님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한 것일까요? 여러분, 바울 사도가 목회할 당시에는요, 거짓 교사들, 오늘날로 얘기하면 이단들이 판을 치던 이단들이 넘쳐나는 시대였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때는 더욱더 이단들이 넘쳐나는 시대였습니다. 그들이 조용히 교회에 들어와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일들을 너무나 많이 벌였기 때문에, 할렐루야. 여러분, 바울 사도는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까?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교회를 세웠기 때문에 자기가 세운 교회들을 통해서 소식을 다 듣지 않겠습니까? 아, 에베소 교회, 빌립보 교회, 아, 골로새 교회, 아, 고린도 교회, 아, 갈라디아 교회, 할렐루야. 이런 교회들에 대한 소식을 들어보니까 지금 난리가 아닌 거예요. 왜? 이단들이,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예수가 복음인데 예수가 복음이 아니다. 저 바울 사도, 저 가짜 사도다. 저가 얘기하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너희들 받지 말라 라고부터 시작해서 너무 순수하고 깨끗한 성도들의 영혼을 망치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났던 것이에요. 여러분, 이 말하는 바울 사도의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바울 목사님에게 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빨리 예루살렘 행으로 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잠깐 시간을 할애해서 그 장로님들을 불러다가 정말 기쁨의 배회를 하고 그리고 나서 그 메시지가 지금 선포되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귀가요, 원수마귀 사탄이 교회를 정면으로 부셔버리지 못하니까 교회 안에 있는 구성원들 안에서 조금씩 흔들어 무너뜨리는 전략을 가지고 다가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어요. 아, 주님이 세우신 교회고 성령께서 이끄시는 교회인데 뭐 우리가 지킬 필요가 뭐 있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사람을 통해서 일하셔요.
사람을 통해서 일하셔요. 근데 그 사람이 누구냐? 창세전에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자를 하나님의 때에 부르셔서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여 나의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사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다고요. 그런 자들이 오늘 오후 예배 나오신 성도님들이에요. 그런 여러분에게 오늘 부족한 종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들려주시는 본이 되는 교회를 잘 지켜야 한다. 그래서 여러분, 한 달 동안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성도들이 이 자리에 모이셨으니 여러분들이 주님이 피로 값주고 세우신 이 교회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주님이 머리 되신 이 교회를 잘 지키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교회이기 때문에 나 자신의 교회와 교회들이 모인 이 공동체를 잘 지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교회론에 대해서 많이 설교할 텐데요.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 나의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자가 교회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말하는 그 교회를 잘 지켜달라고 하는 것은 쉬운 성경 앞부분에 자신들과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 자신의 교회를 잘 먼저 지키고, 니도 지금 똑바로 못하는데 너가 누구를 지키냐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 자신을 먼저 하나님 앞에서 잘 믿음으로 내 자신의 교회를 지키고, 그 다음에 맡겨진 양떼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한 성도들이 모인 교회 공동체를 잘 지켜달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입니다. 서서히 정리하면서 어떻게 교회를 지킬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따라합니다. 사랑으로 지켜야 합니다. 크게 해보세요. 사랑으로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목사도 부족하고요, 성도도 부족해요. 안수 집사님들도 다 부족해요. 그러니까 직분 가지고 치사하게 우리 얘기하지 맙시다. 근데 참 저는 억울한 게, 성도들끼리는 그렇게 직분 가지고 얘기 안 하면서 왜 목사님만 그렇게 달달 볶냐고. 나도 좀 긍휼히 여겨주세요. <laughs> 아멘. 혹시 부족한 모습이 보였습니까? 판단보다는 사랑으로 덮어주는 것이 교회를 세우는 힘이 됩니다. 자, 또 어떻게 해야 교회를 지킬 수 있습니까? 두 번째, 기도로 지켜야 합니다. 기도로 지켜야 합니다. 따라서 고백합니다. 기도로 지켜야 합니다. 교회가 시험을 당할 때 내 입술로 불평하는 것보다 무릎 꿇어 기도하는 것이 교회를 살립니다. 저는 지금도 잊지 못해요. 천국 가신 고 정필도 목사님이 그렇게 저에게 신신당부했어요. 교회에 문제가 생겼을 때, 교회가 이단이 침투하여 분열이 일어났을 때 중직자들 다 불러놓고 이 메시지만 한 열 번 이상 전하라는 거예요. 입 다물고 기도만 해라.
입 다물고, 이 표현이 좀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국말이잖아요. 뭐 어쩔 수 없어요. 이거보다 더 좋은 표현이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그랬더니 입 조용히 하고래. <laughs> 입 다물고 기도만 해라. 근데 여러분, 삼만 오천 명의 교회를 담임하시면서 사십 년의 목회를 하면서 그가 체험한 것은, 자, 교회는 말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분열이 많이 일어나고, 그리고 몰라도 되는 사람까지 말이 많으면 알게 된다는 거예요. 모르면 그냥 조용히 물 흘러가듯이 가는데, 괜히 그냥 자기가 수습하겠다고 여기저기 설쳐대면서 여기 만나고 저기 만나고 막 그렇게 해갖고 얘기 안 해도 될 걸 얘기하고 그러면 몰라도 되는 사람, 그리고 생전 교회 관심 없는 사람도 그런 일이 있었어? 하면서 막 관심 갖게 되면서 교회가 분열이 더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로 교회를 지켜야 합니다. 교회가 시험당할 때, 여러분 자신이 시험당할 때, 그리고 교회 공동체가 시험당할 때 내 입술로 불평하는 것보다 무릎 꿇어 기도하는 것이 교회를 살리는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섬김으로 지켜야 합니다. 어떻게 교회를 지켜야 합니까? 섬김으로 지켜야 합니다. 작은 일이라도 내가 주인의 마음으로 섬기겠다. 내가 주인의 마음으로 섬기겠다. 시작. 이제 옆에 분 보면서 제가 주인의 마음으로 섬기겠습니다. 제가 주님의 마음으로 섬기겠습니다. 아멘. 아유, 우리 청년들 좀 격려해 주세요. 얼마나 정말 이 시대에 이렇게 멋진 청년들이 있을까 싶어요. 금요일 날부터 청년부 수련회인데 이 찬양팀, 연주팀, 방송팀이 금요일 날 가서 이 모든 거를 다 세팅하면, 세팅하다가 지쳐서 이제 진짜 개예배 때는 다 주무시면서 무기력한 상태, 지친 상태에서 하루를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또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목요일 날 저녁에 설치하자 해가지고 퇴근하자마자 청년들이 다 모여서 그 대부도 펜션을 향하여 앞으로 앞으로 펜션을 향하여 나가세 나가가지고 펜션에 도착해가지고 열 시 사십 분까지. 하, 나 진짜 이런 청년들이 어디 있어요. 그리고 집에 오는 시, 오니까 오는 시간이 열한 시 반에서 열두 시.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아침부터 또 일찍 또 준비하면서 이 모든 일정. 잠도 몇 시간 안 잤죠. 금요일 시작해서 세 시부터 개예배. 우리 청년들이요, 저는 이렇게 프로그램 많이 안 하려고 했어요. 근데 청년들이 집회를 네 번이나 해놨잖아요. 아, 자기들이 설교 안 한다고 진짜 너무하지. 하, 그 찬양 인도도 제가 하는데, 그런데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를 하나님이 사용하셨습니다.
야, 웬만한 노는 프로그램은 딱 하나였어요. 레크레이션하고 수영 두 개네요. 네. <laughs> 레크레이션하고 수영하고. 네. 그리고는 없어요. 이벤트도 없어요. 그냥 그냥 딱 그 시간 제외하고는 거의 우리는 한 번 예배드리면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이거든요. 이런 청년들이 어디 있습니까? 한번 다 전체 여기 청년들 다, 다 박수 한번 격려해 주세요. 네. 여러분, 이거 자원하는 자원봉사자죠. 이거 그들 심령 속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이런 섬김이 나오는 것이죠. 와, 저 걱정이에요. 이거 이제 내년부터 한 명씩 안 보이는 건 아닌가. 근데 그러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저들 안에 있더라고요. 아멘. 여러분, 유럽의 어느 교회가 화재로 다 타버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건물은 사라졌지만 성도들은 교회당 앞에 모여서 서로를 붙잡고 울며 찬송했다고 합니다. 그때 한 노인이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불은 건물을 태울 수 있지만 교회를 태울 수는 없네요. 우리가 서로를 붙들고 주님 안에 있을 때 교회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우리 공동체임을 기억하셔서 교회 지켜달라고 하니까 건물만 깨끗이 청소하면서 지켜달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하긴 하셔야 되겠지만 옆에 있는 성도를 귀하게 여기셔서 목사님 없는 동안 한 영혼이라도 실족하는 성도가 없이 오히려 더 부흥하는 본이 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그 사명을 가지고 한 달 동안 잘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인가요? 말씀의 결론입니다. 주님께서 핏값으로 세우신 이 교회를 누가 지켜야 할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내가 조금 더 사랑하고, 내가 조금 더 기도하고, 내가 조금 더 헌신할 때 교회는 든든히 서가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옆에 성도님 보면 한번 한번 상상하면서, 믿음의 눈으로 한번 상상하면서, 아, 진짜 나의 섬김으로, 나의 기도로, 나의 찬양으로, 나의 헌신으로 점점 점점 교회가 부흥되고 있는 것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 너무 좋지 않습니까? 저는 오늘 오전에 그 부흥이요. 어게 이 땅에 부흥이요 정구백 칠 년의 부흥이여 막 하는데 온몸에 전율이 쫙 오면서 하나님 됐습니다. 이 시흥시 서구지역 이십일만이 우리 성도들로 하여금 주님 앞에 돌아올 줄로 믿습니다 하는 그 감격과 그 벅찬 마음으로 찬양을 했는데, 여러분도 그것을 꿈꾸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어, 날마다 주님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나 자신의 교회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잘 세우셔서 그 교회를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거룩하신 비전을 우리가 끝까지 이루며 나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교회라는 제목의 찬양 부르고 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예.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또 가사를 기도 제목 삼고 찬양합니다. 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알아가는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중심이 주를 향한. 다시 한번 처음부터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합니다. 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알아가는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중심이 중심이 주를 향한 우리 두 손 들고 주님의 피로 사신, 주님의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가. 내 작은 생각보다도 하나님의 소중함 아는 교회, 내 작은 생각보다도 하나 되네 소중함 아는 교회, 주님의 알려지기보다 알려지기보 서로가 서로를 서로가 서로 깊이 아는, 다시 한번 내 작은 생각보다도 하나님의 소중함 아는 교회, 내 작은 생각보다도 하나님의 소중함 아는 교회, 세상에 알려지기 서로가 서로를 서로가 서로 깊이 우리 서로 쳐다보면서 주님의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 우리 마지막으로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우리 옆에 성도 보면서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우리 또 다른 성도 바라보며 우리 함께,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